갑시다. 본문 이의 어법. 그럼 딱 봐도 얘는 의, 그 다음 뭐야? 주동. 앞에 거야, 뒤에 거야?
일과
뒤에 거가 되는 거야. 이해하죠? 언니가 고등학교 때 언니가 뽑은 거야? 아니면 선출되어진 거야?
음,
되어진 거니까 앞에 거야, 뒤에 거야? 뒤에 게 되는 거야. 이해하나요, 여러분? 자, 동사 앞자리는 주어 자리고요. 동사 뒤에는 목적어 명사절 자리예요. 그죠? 둘 다 명사가 될 수 있어요. what은 완전이에요? 불완전이에요?
음,
불완전이에요. that은 완전이에요? 불완전이에요? 완전이에요. 완전 됐어, 불완전 왔어, 완전 됐어, 불완전 됐어. 그러면 여기는 주어 집중해야 한다. 뭐를? 내 스피치에. 이해하죠? 주어 동사 목적 완전한 자리네요. 그죠? 그러면 what이에요, that이에요?
음,
that이 되는 거고요. 요거는 미친놈들이 be focused on이라는 표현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 학교에서는 focus on이니까 focus on으로 쓰는 거예요. 아셨죠? be focused on이라는 표현도 있어요. 아셨죠?
네, 네, 양,
어? 안 해주려고 했었는데 들켰네? <laughs> 요청하다는 ask for가 되는 거야. 이해하죠? A couple of는 몇몇의, 몇 변의, 몇, 몇몇의 라는 뜻이잖아. 그치? 한 개야, 여러 개야? 여러 개니까 times가 되는 거야. 원래 커플은 몇 명이야? 두 명이야. 그치? 근데 물론, 물론 이제 두 명일 수도 있고 세 명일 수도 있고 다섯 명 일 수도 있잖아. 그치? 얼굴 이쁘고 잘생긴 애들은 그 지랄 하더라고. 그러니까. 맞지? 대학 가면은 나 같은 애를 만나야 돼, 얘들. 알았지? 적당히 못생겨가지고 <laughs> 바람필 가능성이 없는 애들. 하긴 또 그렇게 싫잖아, 그치? 여자애들 다 전부 다 자기는 잘생긴 남자 싫어한다면서 보면은 꼭 잘생긴 애 만- 만난다? 그래놓고 자기 남자친구 착하다면 막 개뻥치고 뒤통수 맞아야지. 진짜 대학교 가면은 다 자동으로 예뻐지니까 고등학교 때 공부만 해야 돼, 얘들아. 알았지? 내 친구는 진짜 없던 쌍꺼풀이 막 생겼다니까, 겨울방학 끝나고. 자, 가볼까요? <laughs> 자, 봅니다. 그러면 little, little이 부정어가 나오는 거잖아, 그지? 부정어가 나오면 여기는 무슨 구조?
음,
도치인데 도치는 무슨 문 구조?
음,
의문문 구조야, 의문문 구조. 자, 그럼 일반 동사의 의문문을 만들려면 was를 써야 돼, did를 써야 돼?
음,
did를 써야 되고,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이니까 know야, knew야?
음, 음,
know가 되는 거고. 이해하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동사 뒷자리는 목적 명사절 자리네, 그지? 얘는 완전이고 얘는 불완전이야. 그녀가 잘한다. 완전이지? 완전이면 that을 써야 돼, what을 써야 돼? that을 써야 되는 거야. 이해 가니 여기까지?
무엇 무엇을 잘하다는 be good at. 전치사 뒤에 동사 오려면 동사에서 뭐 붙여야 돼? ing 붙여 동명사 들어와야 되는 거야. 전치사의 목적어 동명사 들어와야 돼. 알았지? 여긴 동명사 자리야. 여기까지 이해 가니 얘들아?
네.
좋아요. 그러면 여기는 뭐뭐에게 뭐뭐를 순서네, 그지? 뭐뭐에게 뭐뭐를 순서로 쓸 때는 전치사를 붙여 안 붙여?
음,
안 붙여. 뭐뭐에게 뭐뭐를 전치사 안 붙여. 이해하죠? 그리고 tips, 팁은 조언이라는 명사지. 명사를 꾸며주려면 품사가 뭐여야 돼? 형용사여야 되니까 useful. 이해하죠? 명사를 꾸며주려면 여기는 형용사 자리야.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주는 거잖아. 이해가나요, 여러분?
네.
몇 가지 보니까 얘를 만약에 ing라고 치면은 주어 자리인데 동사가 있어 없어? 동사가 없어. 이해가지? 그럼 무슨 문을 써야 된다는 거야?
음,
명령문은 주어 you가 생략이니까 동사만 쓰면은 주어 동사 다 찾은 거야. 이해하죠? Your야 yours야?
음,
Yours야. Yours는 your needs가 약자야. Your needs. 이해하시죠? 갈게요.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무슨 문 쓴 거야? 명령문을 쓴 거야. 그러면 choose two or three problems. 품사가 뭐야? 문제니까 문제는 품사가 명사야. 명사를 꾸며주려면 품사가 뭐여야 돼? 형용사여야 돼. 그러니까 main을 잡아줘야죠. 됐죠, 여러분? 갈게요. Way는, way는 뜻이 뭐야? 방법이야. 그지? 방법. 방법은 명사네. 명사를 꾸며주려면 품사가 형용사여야 되는 거고. 이해하죠? 명사를 꾸며주면 형용사. 그리고 얘는 way는 to부정사로 꾸며주는 거야. 항상 way는 to부정사로. 이해하죠? Way to, way to, way to. 됐죠? To solve. 이거는 대명사 문제가 나왔네, 얘들아. 그지? 대명사가 나오면 누구를 찾아야 된다 했어? 명사를 찾아야 된다고 했어. 뭐를 해결하는지 찾아봐. 뭐, 뭐를 해결하는 거야, 얘들아? 문제를 해결하는 거지? 문제는 지금 단수야, 복수야? 복수니까 it이야, them이야? Them을 찾아야지, 그지? 대명사는 명사를 찾으러 가야 되는 거야. 됐니? 오케이? Keep은 몇 형식 동사? 오형식. M, K, F, C, R. 이거 방금 외웠지? 그러면 얘는 오형식이니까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자리네. 목적보어가 될 수 있는 품사 두 가지 뭐? 명사와 형용사야. 이해하지? 그럼 형용사를 써야 되니까 clear, clear이야? Clear를 써야 되는 거고. 이해가시나요, 여러분? 좀 올릴게요. 좀 기대요.
자, 그러면 여기도 계속 명령문이네, 그치? 사용해라. 문장 명사니까 형용사 돼야 되는 거죠. 이해하죠? 여기서 문장 끝났고 콤마 찍고 앞에 자리는 누구 자리? 부사 자리. 이해하죠? 콤마 찍고 앞자리는 부사 자리. 전치사 뒤에 동사 올리면 동사에 뭐 붙여야 돼?
음,
ing를 붙여야 되는 거고요. 이해하시죠? 짧은 stop이 너의 그부를 도와 주는 거지? 도와주는 거 능동이야, 수동이야? 목적어 있네. 목인 능동을 써야 되는 거죠.
음,
그죠? 목인 능. 이해가죠? 준사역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자리, 동사 원형, to부정사. 이거 많이 했지, 그치? Practice는 연습하다. Practice 뒤에는 뭐만 목적어로 취하는 거야, 얘들아?
음,
동명사만 목적어로 취하는 거야. 문제 자체가 그지 같다, 이게. 동명사. 이해하죠? 사용해. 바디랭귀지가 명사니까 명사를 꾸며주려면 품사가 뭐여야 돼? 형용사가 돼야 되는 거고요. 이해하시나요, 여러분? 여길 봤더니 여기는 동사가 떡하니 있어요. 이해하죠? 그럼 동사 앞자리는 누구 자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어 자리. 그럼 동사를 주어로 만들려면 명사로 만들어야 되죠, 그죠? 명사로 만드는 방법은 두 가지야. to부정사를 만들거나 동명사를 만들거나, 그죠? 그리고 동명사 주어는 무슨 취급하는 거야?
음,
주어가 삼 인칭 단수면 동사에 뭘 붙여? s나 es를 붙인다. 이해하죠? 주어가 삼 인칭 단수면 동사에 s나 es를 붙인다. 이해가나요, 여러분?
네,
좋아요. 여기도 뒤에 봤더니 여기 떡하니 동사가 있어요. 그죠? 동사 앞자리는 누구 자리예요? 주어 자리. 주어로 만들려면 maintain이야, maintaining이야? Maintaining이에요. 동명사 주어는 무슨 취급? 단수 취급. 주어가 삼 인칭 단수면 동사에 뭘 붙여? s나 es를 붙인다. 이해하시나요, 여러분? 그리고 여기서 대명사 문제 나오면 대명사는 누구 찾으러 가라고 했어?
음,
명사를 찾아야 되는 거야. 그지? 학생들과 눈맞춤을 유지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학생들이 느끼게 하는 것을 가능해 하는 거지. 이해하니? 그럼 학생들을 받았잖아. 학생들은 좀 단수야, 복수야? 복수니까 it이야, them이야? Them이 돼야 되는 거고. 그지? 명, 대명사 나와서 명사 찾으러 가야 되는 거야. 이해하지? 동사 문제? 그리고 만약에 여기가 메가패스가 아니면 다 여기 뭐라고 했어? to부정사. 그죠? 네. 방금 했잖아. 이 동사가 메가패스가 아니고 지각동사가 아니면 다 to부정사라고. 알겠니, 얘들아?
네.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 오늘 했던 거 다시 한번 다 읽어보세요.